착한 채널? 안녕하세요. 뉴욕 라이프 켈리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리틀 이태리입니다. 차이나타운 이웃이죠? 보이는 곳마다 100년 이상의 전통은 기본이더라고요. 주말에 축제 기간이어서 볼거리가 많았어요. Italian American 친구가 그러는데 자기 어릴 땐 리틀 이태리가 아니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차이나타운이 생기더니 한 블락 한 블락 줄어들더니 정말로 리틀 이태리가 됐다고 하네요. Italian 음식 유명하잖아요. 푸드 투어가 있을 정도로 프로그램이 있을 정도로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특별히 호객행위가 많더라고요. 저 어릴 때 해운대 광안리 이렇게 여름에 피서철에나 볼 수 있는 호객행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부담스럽더라고요. 이탈리안계 미국 이민자들도 정말 많은데요. 뤽 베송 감독이 유명한 영화 레옹 기억하시죠? 바로 이 촬영지가 리틀 이틀리입니다. 물론 영화 대부도 갓파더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거 정말 재밌지 않아요? 네가 거절할 수 없는 피자를 만들어주겠어. 뭐 이런 의미 같은데. 제이지의 Empire State of Mind 전에 뉴욕하면 생각나는 곡은 사실 뉴욕 뉴욕이죠. 프랭크 시나트라. 리틀 이틀리에 정말 자주 왔었다고 해요. 그리고 명배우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데 로버트 드니로도 Italian 미국계입니다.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파워를 보여주는 Italian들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마릴린 먼로의 첫 남편인가요? 뉴욕 양키스의 명외야수이자 강타자로 활약했던 조 디마지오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정말 세상에는 너무 다양한 먹거리들이 있는데 카놀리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어요? 리코타 크림치즈로 가득 찬 디저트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대표 디저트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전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을까요? 파스타, 피자는 저도 집에서 만들어 먹을 정도로 아주 익숙한 음식인데요. 뉴욕에 살면 가장 좋은 점은 전 세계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리고 또 이탈리아에는 로마 교황청이 있잖아요. 바티칸. 여기 로시코라고 정말 예쁜 소품점, 캐톨릭 성물들을 만날 수 있는 상점이 있어요. 이 영상은 이 뒤편에 좀 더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벌써 크리스마스 상점들이 문을 열기 시작한 뉴욕이에요. 할로윈도 아직인데 말이죠. 올 할로윈은 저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라도 몇 년 만에 좀 costume을 입어볼까 합니다. 따단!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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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라라예요. 130년 된 디저트 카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도 뉴욕에 왔을 때 누가 소개시켜줬어요. 다양한 베이커리, 젤라또도 있고요. 선물용 상품도 정말 많답니다. 안에서 드실 수 있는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어요. 추억 돋는 저만의 장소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보기만 해도 벌써 살찌는 <laughs> 느낌이에요. 아까 말한 카놀리? 그것도 보이네요. 요즘 유튜브 촬영 핑계로 저도 모르게 지갑이 혼자 막 열리더라고요. 유혹을 이기고 지갑을 열지 않은 나 자신 오늘도 칭찬합니다. 중간에 설명드린 이 로시 캐톨릭 성물 이탈리안 기념품 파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Ferrara 바로 옆에 있고요. 오늘의 투어는 리틀 이틀리였습니다. 뉴욕라이프Kelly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도 감히 살짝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